먼저 기술 개발 배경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엔 특별조사단은 이천팔 년 국제식량안보회의에서 세계 기아 인구는 육십팔억 중 십억이며 육 초마다 영양실조로 어린이 한 명이 사망하고 있다고 발표하면서 지금처럼 농업 환경 악화와 식량 수급 불균형이 계속된다면 전 세계는 현재 당면하고 있는 에너지 위기나 금융위기와는 차원이 다른 인류 역사상 최악의 식량 대란을 모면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경고하였으며, 이러한 식량 위기에 대하여 경각심을 높이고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은 이천팔 년을 감자의 해로 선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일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마련한 농업전망 이천십이라는 주제 발표장에 참석했던 약 천오백 명의 농업 전문가들은 식량 자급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우리 농업은 만성적인 농업수지 적자, 농업인구 고령화, 수입 개방화의 삼고로 총체적인 위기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진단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감자가 가장 경제적이며 실용적인 대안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헥타르당 수확량이 다른 주식작물의 열 배인 삼십에서 사십오 톤까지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사 대 주식작물 중 유일한 알칼리성 완전식품으로 전 세계 어느 국가에서나 재배가 용이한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현재 백육십 개국 천구백오십만 헥타르에서 연간 약 삼억 톤이 생산되고 있는 감자는 전 세계 평균 생산량이 헥타르당 십육 톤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이처럼 수확량이 낮은 이유는 매년 고품질 씨감자를 사용하지 않으면 감자의 수확량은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기존 씨감자 기술로는 단기간 저비용으로 대량 생산이 어려워 고품질 씨감자가 한국은 칠십오 퍼센트, 전 세계는 구십 퍼센트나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티비 보도 내용입니다.
씨감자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돼 농가에서 첫선을 보였습니다. 정윤성 기자입니다.
어른 주먹만한 감자가 쏟아져 나옵니다. 지난 팔월 콩알만한 씨감자, 즉 엠에스피를 파종한 지 석 달 만의 결실입니다. 수확량은 한 평에 십오 킬로그램으로 기존 정부 보급종의 두 배 수준입니다. 가 직접 파종해 수확했습니다.
저번 날 재보니까 한 십오 킬로그램 나오더만요, 평당. 보통 여기 감자들이요, 칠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뿐이 안 나와요, 이모작 하면은요.
업체 측에서는 씨감자의 바이러스 감염 위험도 크게 줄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존 정부 보급종은 네 차례 정도의 증식 과정에서 씨감자가 바이러스에 노출돼 불량률이 높지만 자체 개발한 엠에스피는 이 같은 문제를 크게 개선했다는 설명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정윤정입니다.
이어서 제주입니다. 일반 씨감자와는 달리 무병에다 다수확이 가능한 이른바 엠에스피 씨감자 재배 신기술이 개발돼 농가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양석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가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유난히 크고 때깔 좋은 감자들이 나옵니다. 지난 구월에 바이오 기술을 응용한 씨감자 제조업체에서 공급받은 이른바 엠에스피 씨감자를 심은 지 석 달 만입니다. 농촌진흥청이 수량을 확인한 결과 한 평에 십이에서 십삼 킬로그램을 수확해 일반 감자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았습니다.
같은 면적 평수에서 양이 많이 나오니까요. 근데 그게 좋은 점이죠, 이게.
이 씨감자는 크기가 콩알만큼 작아도 밭에 심어 삼, 사 개월이 지나면 일반 감자와 똑같은 크기로 자랍니다. 특히 바이러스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엠에스피는 한 번 내지 두 번 증식해서 이용함으로써 어, 품질이 좋은 많은 씨감자를 농가에서 이용함으로써 어, 국가적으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기대됩니다.
무병의 대량 생산이 가능한 엠에스피 씨감자가 농가에 본격적으로 공급되면 소득 향상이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양석현입니다.
삼월에서 오월 중 이모작으로 감자를 재배할 경우 밀과 옥수수 수입 대체로 식량과 사료 자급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킬 수 있으며 농가 소득 증대로 이농인구 감소와 감자 가공산업 및 유통산업 발전으로 수십만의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 대량 생산 기술을 세계화할 경우 절대 빈곤 국가들의 기아 문제를 가장 단기간에 가장 경제적으로 해결할 수 있어 한국의 위상을 세계 식량평화 중심 국가로 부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백육십 개국의 기술을 투자할 경우 세계 최대 다국적 기업 설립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이 완성되기까지는 십육 년이 소요되었으며 아들은 많은 희생과 실망을 감수하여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이 기술은 어느 개인이나 특정 기업의 영리만을 추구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개발자의 소신입니다. 그러나 세계 인구 육십팔억 중 기아 인구가 십억이며 육 초마다 영양실조로 어린이 한 명이 사망하고 있는 상황에서 보다 중요한 것은 이 기술의 실용화입니다. 왜냐하면 기술은 개발보다 실용화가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기술의 실용화를 위하여 필요한 사람은 개발자보다 이 기술의 진정한 활용 가치를 아는 전문 경영인이며 우리 농업과 이십일 세기 인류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기업가와 독지가입니다.
개발자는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와 독지가들의 깊은 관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